네, 유쾌한 오타쿠 디톡입니다. 톡톡이들 hi. 네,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으로 뵙게 되네요. 현재 카메라가 조금 다른 곳에 있어서 이 휴대폰으로 급하게 촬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어제 영상에도 제가 올려드렸지만 일단 제일평화시장에 화재가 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피해를 좀 입으신 우리 상인분들이나 톡톡이 여러분들께서는 피해가 조금 없으셨으면 하고요. 하루빨리 이 좀 복구가 돼서 정상적으로 장사를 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제 제가 이 커뮤니티에 올려놓긴 했는데 현재 제일평화시장 건너편 디디피 광장 쪽에서 임시로 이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천막 같은 것을 쳐서 이 급하게 임시 이 매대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제일평화시장과 기존에 거래를 하시던 톡톡이 분들이 뭐 미송을 잡으셨던 아니면 타입 간에 어느 정도 좀 왕래를 하셔야 된다면 그곳으로 이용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네, 오늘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해볼 주제는요, F W 시즌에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서 기억하고 이것을 타겟으로 조금 노려보시면 좋을 법한 그런 키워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물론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다 알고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이렇게 제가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상기하고, 아, 아차 까먹고 있었는데 이거 타겟으로 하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서 이 사입을 하시고 옷을 팔려고 하실 때, 아, 어떤 것을 좀 사입을 해볼지 되게 막막하고 고민도 많이 되잖아요. 이럴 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이 달력의 날짜나 기념일 등을 잘 체크를 해보는 것이 좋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디톡이가 꼭 잊지 말으셔야 할 이 스페셜 데이 세 개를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. 잘 한번 들어보시면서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서도 어, 본인의 장사에 맞는, 그리고 그 이벤트에 잘 맞는 옷을 사입을 하셔서 사업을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네, 첫 번째로는요, 바로 결혼식 하객룩을 한번 노려보라 입니다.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물론 체감하고 계시겠지만 주변에 이 가을, 특히나 한 구월 말에서 시월쯤에 상당히 많은 결혼을 하고 청첩장을 받게 됩니다.
이때 우리가 가장 고민하는 것이 바로 아, 결혼식장에 뭐 입고 가야 되나, 이거 정말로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조금 타겟으로 한 하객 룩을 어느 정도 사입을 해오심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. 안 그래도 일상생활에 입을 옷이 없기 마련인데 이 결혼식장이나 기념일 같은 때에 입고 갈 옷은 더더욱 없습니다. 저도 당장 이번 주말부터 계속해서 결혼식, 결혼식 사회 여러 가지를 보게 되는데 아, 입고 갈 게 상당히 좀 난감합니다. 작년에 입었던 걸 입자니 좀 그렇기도 하고, 이 유행이 워낙에 빨리 바뀌기도 하기 때문에 또 우리 페피들은 이런 것도 민감할 수밖에 없잖아요. 이 또 이 결혼식장이라는 것도 어느 좀 예의를 갖춰 입고 가면 그래도 상대 결혼하시는 분에게 보다 좀 더 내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너의 결혼을 축하하러 왔다, 이런 뭐 좀 어느 정도 좀 성의 표현도 되는 거기도 하니까, 여튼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객 룩을 꼭 잊지 마시고 타겟으로 한번 삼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물론 이 흰색 옷은 가급적이면 여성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하객 룩의 특성상 어느 정도 가격이 너무 저렴한 걸 따지기보다는 최대한 예쁘고 좀 어느 정도 좀 멋스러운 것을 선호하는 편이죠. 그러한 것도 어느 정도 인식을 좀 하시면서 사입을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두 번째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것은 바로 할로윈 데이입니다. 아, 이 할로윈 데이 어느 순간부턴가 이 대한민국에서도 상당히 큰 파티처럼 되었어요. 이미 큰 뭐 클럽이라든지 아니면 유원지라든지 그런 곳에서는 파티 일정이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. 물론 이 할로윈 파티, 코스프레 등을 하면 좋을 법도 하지만 그런 것들이 조금 부담스러운 분들은 어느 정도 뭐 좀 섹시한 의상이라던가 평소보다는 좀 과감하고 파격적인 옷들로 대체하시기도 합니다. 우리 톡톡이 분들께서도 여력이 되신다면 그런 뭐 코스튬 의상 같은 것을 어느 정도 좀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고, 그런 것들이 조금 어렵기도 하고 내 장사 스타일과는 조금 안 맞다고 하신다면 할로윈에 맞는 뭐 약간 블랙 계열이라던가 어느 정도 좀 화려하고 파티에 어울릴 법한 그런 옷들을 사입을 해놓으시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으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. 뭐니뭐니 해도 이제 뭐 파티 이런 데 가면 좀 섹시한 룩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서도 그러한 점 잘 기억을 해두시고 또 타겟을 맞춰 보신다면 어느 정도 장사 수완에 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세 번째는 크리스마스 룩입니다. 뭐 벌써 크리스마스를 챙겨 라고 하실진 모르겠지만 이 크리스마스가 백 일도 남지 않았다는 사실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서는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
이렇게 하객 룩 하나 준비했다가 할로윈데이 하나 준비했다가 시간이 또 상당히 빠르게 지나고 나면 이 크리스마스 룩도 금세 챙길 수밖에 없기 마련입니다. 어, 크리스마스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색깔 레드 컬러 상당히 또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파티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서도 그러한 이 연말 파티, 송년회 뭐 이런 것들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의상들을 적극적으로 좀 잘 사입을 해 놓으시고 작업을 해 놓으시는 것도 상당히 좀 유리하실 거예요. 매달 매달 나의 옷가게의 그 스타일을 유지를 하면서도 이러한 스페셜 데이나 어느 좀 챙겨야 할 그런 기념일 등을 상황에 맞게 미리미리 잘 준비를 하신다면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도 분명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우선은 이렇게 커다란 세 가지 행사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했는데요. 그 안에도 상당히 많고 디테일한 그런 이벤트 등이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서도 아, 이 계절이면 사람들이 어떤 걸 하지, 또 어떤 옷을 찾지, 이러한 것들을 좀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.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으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의 디톡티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을 공기가 점점 선선하고 쌀쌀해지고 있는데 모두들 감기도 조심해주세요. 그리고 독감 예방접종도 이제 실시하고 있다고 하니까 건강하시다면 미리미리 예방접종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톡톡이들 바이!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